안녕하세요, 폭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미메요이에서 제작한 아주르레인 듀크 오브 요크라는 피규어인데요. 4분의 1 스케일, 굉장히 크죠? 일반 6분의 1 스케일보다는 조금 높은 34cm 정도의 크기로 되어 있는 피규어인데요. 아무래도 앉아있는 형태다 보니까 좀 일반 4분의 1 스케일보다는 좀 낮은 크기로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면은 좀 더 크겠죠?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벽람항로라는 모바일 게임의 캐릭터입니다. 듀크 오브 요크, 저 이 게임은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캐릭터가 이뻐서 구매하게 됐는데요. 가격은 35만 6천원 정도의 가격으로 생각보다 괜찮은 퀄리티에 괜찮은 가격으로 제가 구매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베이스 보이시죠? 베이스가 굉장히 두텁고 단단하고 베이스가 정말 깔끔하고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듀크 오브 요크랑 프린스 오브 웨일즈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린스 오브 웨일즈보다는 듀크 오브 요크가 훨씬 더 이뻐서 구매하게 됐어요. 사이트에서는 원래 공개됐던 게 이 가슴 부위가 탈착이 되는 걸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막상 구매하다 보니까 이 가슴 부위가 탈착이 되지 않아요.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많이 기대했던 팬분들한테는 조금 실망감을 줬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탈착이 되지 않더라도 굉장히 잘 빠졌어요. 몸매 라인도 괜찮고, 그리고 특히 이 배 부위나 이 스타킹 부위를 보면은 투명하게 잘 나타나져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생각보다는 이 미메요이라는 이 제작사가 신규 제작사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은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출시하고 막상 제품을 보니까 제작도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을 하거든요. 얼굴 부위라든지 그리고 이 가슴 부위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배 부위 등이 굉장히 섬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복근 라인하고 배 라인을 정말 정교하게 표현을 해놨어요. 몸매 라인도 정말 잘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특히 이 엘프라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 머리 라인도 그렇고 웅장한 이 마음이 정말 괜찮게 잘 나왔거든요. 하지만 도색이라든지 이런 거 봐도 도색도 그렇게 결함이 없다고 볼 수 있지만은 자세하게 보면은 여기에 약간 약간 아쉬운 그 라인들이 조금 나와 있어요. 특히 허벅지 라인도 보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대체적으로 이쁘긴 하지만은 여기 약간 굴곡이 있는 약간 좀 울퉁불퉁한 부분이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이런 거는 뭐 대충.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의자의 퀄리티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빠졌는데 이쪽 부위를 보면은 참 묘사가 잘 되어 있죠. 하지만 이거는 custom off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에 잘 넣어서 이게 생각보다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앉힐 때 이게 잘못 앉혀놓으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이거는 좀 관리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 그 피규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이렇게 홈에다가 잘 넣어주시고 이렇게 잘 세워주시면은 피규어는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 또 밑에 구두 부분에 이 고정시켜주는 핀을 잘 넣어주면은 이렇게 완벽한 자세를 취할 수가 있죠. 대부분의 수집가들 같은 경우에는 듀크 오브 요크보다는 Prince of Wales를 구매하는 경향이 좀 많다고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Prince of Wales 같은 경우에는 이 룩북이 복장이 좀 더 새하얗고 안에 속살이 더 많이 비쳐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높은 점수를 더 주고 완성도도 더 좋다고 합니다. 듀크 오브 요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약간 이런 긴 생머리와 그리고 이게 다 가려져 있지만 몸매 라인이 정확하게 잘 더 보이는 그런 피규어를 제가 더 좋아하거든요. 아마 미소녀 수집가 같은 경우, 미소녀를 좀 수집하는 피규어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이 가슴 부위에 있는 이 커버를 억지로 떼어낼 수는 있다고는 해요. 억지로 떼어내면은 꼭 이 미소녀의 유두를 볼 수 있다고 하지만 유두에는 이 정품 피규어에는 유두에 도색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뜯어볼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이걸 궁금해서 뜯어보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많이 실망하거든요. 근데 40만원 돈에 정도 되는 피규어를 손상을 시킨다? 저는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만약에 이 듀크 오브 요크의 유두를 보고 싶은 사람은 중국 짝퉁품이 있어요. 그 짝퉁품을 구매를 하셔서 뜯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중국 모조품 같은 경우에는 유두 부분에도 도색이 되어 있지만 퀄리티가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 점은 유의하시고 구매하신 다음에 뜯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정품을 뜯는다는 거는 솔직히 굉장히 돈을 낭비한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얼굴의 라인도 얼굴 윤곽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고, 특히 이 겨드랑이 부위에 있는 지젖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배 라인을 보시면은 배 라인이 정말 복근이 예술적이죠. 그러면서 이 스판기 있는 이 복장에서 스판이 늘어나면서 약간 살색도 비추고요. 이런 점에 비해서 이런 점을 잘 표현했, 미메요이에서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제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평점을 주자면은 한 87%의 만족도를 저는 드리고 싶어요. 100%라고 할 수 있는 비주얼이긴 하지만은 베이스도 괜찮고 피규어의 퀄리티도 괜찮고 그리고 표현되어 있는 여러가지 부위는 다 좋으나 제가 구매했던 피규어 사이트에서 소개된 이 custom off가 안되는 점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발이 고정되는 핀하고 의자에 앉아있는 그게 약간 좀 불안하다는 점, 그 점을 빼면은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피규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성인 피규어는 아니지만 조금 약간 섹시한 미소녀 아주르레인 듀크 오브 요크의 피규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만약 이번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